자, 지금 재테크 기본 개념인데요. 그러니까 재테크라는 말, 뭐 누구나 이제 재테크라는 말이 맞지 않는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재무 테크놀로지에 대한 줄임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우리가 이제 재정 상황에 대한 쪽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그거에 대한 기술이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누구나 필요한 금융 상식을 바탕으로 하는 어떤 금융 투자에 대한 성격, 그죠? 누구나 이제 그 필요한 금융 상식이니까 이번 시간을 통해서 우리 학생분들이 아주 필수적인 금융 상식에 대한 쪽을 익혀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이게 보면 이제 여기다 학생 여러분들이 나이층이 여러 분이시잖아요.
네. 네네.
젊으신 분도 있고 나이가 좀 지긋하시면서 다시 한번 이제 알았던 걸 다시 한번 들어가진 저기 연세가 좀 지긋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야, 저 정도는 다 안다라 할 수 있지만 또 약간 공부하신 지 오래되셔갖고 새로운 것도 있을 수 있거든요.
음. 네.
그 정도 상식 정도에 필요한 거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새롭게 배우신 분들은 다 신기할 수 있고요. 어떤 분들은 야, 저거 다 아는데 그러다 한두 개 또 새로운 게 있거든요.
네네.
그런 거면서 새로운 것들의 금융상식을 한번 찾아본다. 그렇게 아주 간단하고 심플하게 좀 편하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생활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습득하기도 하고 사회 경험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습득이 되기도 하는데, 물론 이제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습득되는 게 가장 좋겠죠. 그죠?
그렇죠.
하지만 이제 그런 습득을 좀 더 여러분들이 쉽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기본적인 지식을 좀 쌓아나간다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현명한 재테크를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재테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투기를 하다가 지금 보게 되면 이제 많은 인생에서 좀 어려움을 겪는 그런 분들을 이제 주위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이런 현명한 재테크를 위한 젊은 시절부터 금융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과 지식에 대한 쪽을 축적해 간다라는 관점에서 강의를 계속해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여기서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리면 너무 이제 그 재테크를 학문으로만 생각하시면은 딱딱해지는데 이렇게 할 수 있죠.
네. 네네.
그럼 재테크를 하기 위해서 이런 말씀 저는 이제 방송이나 학교에서 기업 강의할 때 많이 하잖아요. 재테크를 하는데 이게 무슨 큰 제대로 된 학문이라 그러면 만약 그게 맞다고 생각하고 딱딱하게 생각하신다 그러면 아주 쉽게 얘기해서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학부인 뭐 서울대학교나 이런데 거기서 경영학과를 나오셔서 하버드에서 예를 들어서 박사를 하신 분이 계셨다고 생각해보죠.
음. 네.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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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학으로.
예, 경제학이나 경영학으로요.
<laughs> 네네.
서울대 경영학과 1년에 한 몇백 명 나올 거 아닙니까?
네네.
정확한 수치는 모르겠으나. 그리고 대한민국에 아마 경영학과 박사님이 1년에 우리나라에서 그리고 미국에서 하면 1년에 100명 나오지 않을까요?
음. 뭐 그 정도 나온다고 치면.
예. 그럼 그분들 중에서 특히 재무경제학, 재무경영학 정말 이런 거 재테크만 전문으로 이런 쪽 하셨던 분이라면 주식을 하거나 채권을 하거나 펀드를 하거나 부동산 하거나 다 부자 돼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지 않죠.
예, 그렇지 않고요.
<laughs> 네네.
또 반대로 생각해서는 그런 거다. 저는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더 쉽게 우리 시쳇말을 하면 가방끈이 긴 분이 무조건 돈을 만다 그러면 억울할 뿐더러 억울하잖아요.
네. 음. 네네.
공부를 잘해야지 공부를.
뭐 억울하지는 않죠.
예.
왜냐면 뭐 공부하는 답만 있다라면 하면 될 텐데 그렇지는 않다는 얘기죠.
그렇죠. 아, 예. 근데 문제는 꼭 그렇게 않다는 거죠.
네네.
그 TVN에서 보면 성공한 기업인 또 성공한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자선사업가 뭐 이런 많이 하신 분들 중에 또 재테크 부동산 하신 분 주식을 많이 들었던 분이 그분들이 꼭 좋은 대학 나오고 꼭 학부 뭐 대학을 나오고 그런 분은 아닌 분들이 의외로 많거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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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네.
그리고 여기서 바로 여기 말씀하신 세 번째 항목이죠. 생활을 통해 자연스럽게 습득하기도 하고요. 사회생활을 경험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습득이 된다는 거죠. 제가 하나 예를 들어드리면 절친한 후배가 하나 있어요.
음, 음.
후배인데 제가 가끔 어울리기도 하고 그런 친구인데 그 친구는 대학을 나오긴 나왔는데요. 이런 전공을 한 친구가 전혀 아니에요.
네.
완전히 어렸을 때부터 실무로 아르바이트부터 해갖고 실무로 해갖고 좀 상당히 부를 일궜어요.
네네. 네.
그리고 취미생활 나름 좋은 일도 하는데요. 전혀 이런 쪽이 아니에요. 이런 쪽을 배운 적이 없는데 생활을 통해서 정말 보험도 알게 되고 생활을 통해서 주식도 알게 되고 생활을 통해서 부동산도 알게 됐는데 그분의 얘기가 오히려 더 실감나고 훨씬 더 한다는 거죠.
음. 네. 음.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생활 통해서 익숙하고 TV를 보더라도 생각할 수 있고 친구분들끼리 한잔 하실 때도 생각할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사실 재테크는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다는 거고요. 정말 여기도 말씀드렸다시피 재테크의 기본은 생활 속에서 나올 수 있다. 그런 것이 오히려 더 뭐랄까 오히려 더 효과가 좋고 결과도 좋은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말씀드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젊은 시절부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요.
음.
이런 거죠. 젊은서부터 아주 어렸을 때부터 돈, 돈, 돈 하면 야 이게 너무 그러지 마라. 지금 공부할 땐 공부해야 되지.
음.
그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네.
근데 그건 정말 조선시대 얘기 아닙니까?
음. 네.
그러면요. 요즘 보면 안 그렇죠?
요즘에는 이런 그 기본적인 이 그 돈을 갖다가 이제 다루는 방법, 사용하는 방법, 쓰는 방법, 그리고 이제 버는 방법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배워야지만 되는 시대 같고 과거처럼 뭐 돈을 많은 것이 뭐 죄악시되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익혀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전혀 아니죠.
그리고 이제 정말 우리가 뭐 재테크에 대한 쪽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자산이 형성된 상황에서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사회 초년생 때부터 아니면은 지금이라도 지금 강의를 들으시는 지금이라도 올바른 금융에 대한 지식 습득을 통해서 재테크에 대한 쪽을 진행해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제가 하나만 더 예를 들어 드리겠는데요.
네네.
고1 때요. 고1 때, 고1이면 우리나라면 16, 뭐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네네.
고1 때 뭐 하셨어요?
고1 때 학교 다녔죠.
학교 다녔는데 열심히 학원 다니시고 시험 공부하시고 뭐 했는데 그때 혹시 고1 때 미래에 뭐 학교 어디를 뭐 들어간다 이런 거 말고 내가 학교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졸업할 때 어떻게 학비를 마련하고 어떻게 예를 들어 학비가 없으니까 나라에서 빌리고 학자금 융자를 받고 또 어떻게 일을 해갖고 어떻게 이렇게 해서 알바를 해갖고 뭐 시간당 임금이 얼마 되고 어떻게 갚아 나가고 아니면 자기가 회사를 어디 취직하려면 어디 가서 인터뷰를 해야 될 거 아니니까 요즘에 이력서를 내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네네. 과외하고, 네. 네. 음. 아, 아. 네네. 네. 네네. 네. 음. 네.
어떻게 이력서를 쓰면 어떻게 잡을 구하는데 이렇게 인터뷰를 배우는 거 그런 거 고민하셨어요?
아니요, 한참 뛰어놀았죠.
한참 뛰어놀았죠.
네네네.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도 하셨어요, 그런 거는?
아니요, 한참 뛰어놀았습니다.
한참 뛰어놀았죠.
<laughs> 네.
근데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제가 한번 우연한 기회에 외국에 우리나라도 그런 준비하는 과정이 있었는데 교육 쪽에 이런 분들이랑 그런 과정 때문에 만들었는데 깜짝 놀랐어요.
네. 네. 네.
미국이랑요.
네.
캐나다의 학생 보면은요, 학교 보면 고등학교에 10학년이라거든요.
음.
10학년 우리 고1인데요. 플래닝이란 과목이 있어요.
네네.
의무적으로 되는 거는 게 아니라 플래닝. 플래닝이 영어로 예, 그냥 계획이잖아요.
플래닝. 예. 네.
계획이 한 학기 내내 그거 배우는데 바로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게 한 학기 내내 뿐만 아니라 1년 내내죠.
음. 음.
1년. 한 학기 봄, 가을 1년 내내 그걸 배웁니다.
네네. 음.
그래갖고 이력서도 같이 써보고 예를 들어서 그런 것들이 현실적으로 제가 아주 그 중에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오신 분한테서 그 강의를 듣는데 이런 과목이 있다는, 이런 교과가 있다는 거예요.
네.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음.
아르바이트 했는데 당연히 시간 최소 임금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네.
최소 임금도 안 주는 사람도 혹시 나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럼 어떻게 그분들을 항의를 해갖고 돈을 받아내는지, 그리고 어떤 구제기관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네.
우리식으로 보면 노동고용부나 그런 데서 신고하고 어떻게 받아낼 수 있는 그런 나쁜 거에 대비하는 것부터 하고요.
음. 그런 강의를 하나 만들어야겠네요. <laughs> 저희가.
예, 그러니까 그래서 그걸 어떻게 준비해 갖고 이력서를 써갖고 어떻게 자기를 쇼하는 보여주냐는 거죠.
네.
왜냐하면 고등학생 1학년 때가 아르바이트 지금 당장 안 하지만 내가 하더라도 나를 어떻게 알려야 되잖아요.
네네. 네.
그걸 알리는 것도 배우고 그 1년 내내 배우는 것이, 그리고 저희도 이제 앞으로 계속 하겠지만 어떤 어떤 금융상품이 있고 주식에는 어떤 위험도가 있고 리턴이 있고 채권 어떤 이런 것들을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우는 거예요.
네. 음. 음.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런 거 보고.
네네.
그런 거가 우리도 절대로 필요한 과목이 아니야. 그래서 저희도 이런 거 오늘 준비했다 이거죠.
네.
결론은.